아, 도대체 여기가 어디야? 분명히 내 오두막에서 낮잠을 자고 있었는데 그 녀석을 땅에 박아버리기 전에 물어볼 걸 그랬나? 해도 완전히 지고 에다 그 녀석이 저녁을 차려달라고 할 시간인데 나 없다고 또 쫄쫄 굶고 있는 건 아니겠지? 세계수는 저기 있고 정령사는 저기 있으니까 이쪽으로 가면 마을이 있으려나? 요정 왕국까지 간 다음에 방향을 다시 잡아봐야 하나? 아, 촌장이 별 보는 법 알려줄 때 제대로 좀 들을걸. 아, 귀찮아, 귀찮아. 하도 의뢰 수행하면서 이 녀석 저 녀석 다 패고 다니니까 원한 산 게 많아서 그런가? 별 같지도 않은 녀석들이 들러붙어서 귀찮게 하기 시작하네. 짜증나는데 다시 돌아가서 더 패줄까? 응? 뭐야? 너는 뭐하는 녀석이야? 여기서 왜 울고 있어? 신기하게 생겼네. 이 근처에서 본 적이 없는 얼굴인데 어디 멀리에서라도 왔냐?
너는 뭐야? 어떻게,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응? 뭐지? 기분이 이상해. 이 녀석을 보니까 뭔가 소름이 돋는데? 뭔가 내가 어떻게 해야 할 것 같은 느낌인데 그게 뭔지는 모르겠네. 그 마녀 녀석이 나한테 무슨 마법이라도 걸었나? 야, 너 이름이 뭐야?
머리가 아파. 지금 나한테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왜 네가 내 앞에 나타나는 거야? 헛것을 보는 건가? 그래, 모습도 이상해. 진짜가 아니야. 그런 거지?
뭐 이렇게 당황하는 거야? 야, 너 이름이 뭐냐고! 똑바로 대답하라니까?
내 이름 슈로 우로스 슈로 우로스. 뭔지 모르겠어. 몰라. 이름.
뭐야, 이 녀석 상태가 왜 이래? 어디 아픈가? 뭐, 슈로, 오로스, 슈로스? 지 이름도 제대로 말도 못하고 정신 차려 임마! 너 사는 데가 어디야? 길 잃은 거야? 혼자서 이렇게 밤중에 헤매고 다니면 위험하다고!
길을 잃었어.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어. 내가 누구여야 할지도 모르겠어. <laughs>
무슨 헛소리를 나불대는 거야? 그럼 빨리 정하라고 징징대지 말고!
모두가 나를 우로스라고 불러. 그럼 난 우로스인 거야?
뭐, 그런가 보지. 고작 이름 가지고 그렇게 고민할 필요가 있나?
그래, 그런 거야. 그런 거지. 그렇지. 슈로라고 말하는 것도 이젠 지쳤어. 나는 우로스야. <laughs> 난 우로스야. 그래야 벗어날 수 있어. 그러면 더 괴로워하지 않아도 돼. 변명하듯 말하지 않아도 돼. 나는 우로스. 세상을 삼킬 뱀, 독사, 우로스. 마을을 불태운 뱀.
마을을, 뭐? 뭐라는 거야, 진짜? 아? 이 녀석 눈빛이 왜 이래? 맛이 갔잖아. 야, 우로스? 그 이름이 맞는 거지? 정신 차리고 빨리 따라오기나 해. 내가 우리 마을까지 데려다 줄 테니까.
뭐해? 빨리 일어나라니까? 귀찮게 진짜.
손 치워! 저리 가! 날 내버려둬! 내 머릿속에서 나가란 말이야!
이 자식이 진짜 도와준다고 해도 난리야.
없애버릴 거야! 똑같이 되돌려줄 거야! 복수할 거야! 알겠어? 알겠냐고! 모두, 모두 후회하게 만들어주겠어!
뭐야 도대체? 정신이 나간 녀석인가? 찝찝하네. 촌장 녀석은 도대체 마을 주변 관리를 어떻게 하길래 저런 녀석이 돌아다니는 거지? 마을에 들러서 말은 해놔야겠는걸. 이상해. 왜 마을이 없지? 아무리 내가 방향은 잘못 잡아도 허구한 날 들리는 마을인데 분명히 여기가 맞는데? 저쪽 공터가 촌장 집이었고 이쪽엔 장로들이 모이는 광장. 어? 저건 누구지?
아, 모르겠다오. 응? 머릿속에 떠오르는 무언가가 소인을 이곳으로 인도했지만 그게 뭔지 모르겠다오. 문득 이곳이 그리웠다고 생각이 들었소. 이곳에 추억이 있는 걸까? 하지만 뭔지 모르겠다오. 소인은 도대체 이곳에 무엇을 묻어놓은 걸까? 떠올리고 싶은데 이상하게 떠올리고 싶지가 않소. 모르겠다오. 정말로 모르겠다오.
말투가... 에다? 야! 너 에다 맞지? 응? 맞는데? 비슷하게 생겼는데? 머리 염색은 언제 한 거야? 이마에 그 뿔은 또 뭐고?
그대는 누구? 어? 뭐요? 그 모습은? 디아나 촌장? 그대가 어떻게 여기에? 분명히 교단에 있어야 할 텐데.
촌장?